안녕하세요. 금일은 머스크와 현대중공업의 차세대 컨테이너 운반선 개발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컨테이너 해운 시장에서 기술과 운용하는 선박 규모에서 세계를 리더하는 선사인 머스크가 신선형 컨테이너선을 개발하면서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을 예상을 합니다. 2011년 머스크는 트리플 E 클래스 18,000 TEU 컨테이너 운반선을 대우조선해양과 함께 개발하여 건조함으로 컨테이너 운반선 시장의 규모의 경제를 이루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개발된 컨테이너 운반선의 형태는 선원들이 생활하는 거주는 선수에 엔진이 설치되는 곳은 선미로 엔진 casing과 함께 위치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시장을 리더하는 디자인을 발표하면서 조선소 및 선사들이 같은 규모의 선박을 건조하기 위하여 모방하여 선박을 개발 및 건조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지금의 테슬라가 전기차의 리더인 것처럼 컨테이너 운반선의 모델을 새로이 개발하는 선사는 머스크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머스크가 새로이 개발한 선박의 특성과 사양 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모델 컨테이너 운반선은 기존 선박 대비하여 운송하는 컨테이너당 20% 향상된 에너지 효율을 가지며 이산화탄소의 연간 배출량은 약 100만 톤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 선사의 대형 컨테이너선인 15,000 TEU급 홍콩 클래스와 비교를 하여 보면 신형 모델은 10% 이상의 효율 향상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형 모델의 선박 길이는 350m, 선폭은 53.5m로 기존 대형 컨테이너선과는 차이점을 보입니다. 선원들이 생활하는 거주구 구역과 항해를 담당하는 브릿지는 선박의 제일 앞쪽 선수에 위치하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선박의 제일 앞쪽에 배치한 목적은 선박으로 운송할 수 있는 컨테이너 수량 확보를 최대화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엔진의 연소가스의 배출 역할을 하는 funnel의 위치는 선박의 후미 지역의 포트 사이드로 집중하여 배치 설계를 하게 되었으며, 이 같은 설계로 후미 지역에도 컨테이너를 더욱 많이 탑재할 수 있는 화물창 구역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선박과 신모델 컨테이너 운반선의 거주구 위치와 funnel의 위치를 보면 어떻게 개선이 되었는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그림을 비교하여 보시면 선박 수정 내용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컨테이너 운반선은 동일한 사이즈의 선박으로 최대의 컨테이너를 운반하는 것이 선박의 효율성을 향상시켜 경제성이 높은 선박이 되는 것입니다.
선박의 선수와 선미 사이의 대형 구조물, 거주구와 퍼넬, 이 없는 형태의 선박으로 개발이 되므로 컨테이너를 쌓을 수 있는 stack이 포트는 21개, starboard는 22개까지 적재가 가능하게 됩니다. 머스크는 이번에 발표한 선박을 개발하기 위하여 미국 선급인 ABS와 함께 5년 이상 협력하여 왔음을 밝혔으며 새로운 선형을 개발함에 있어 극복하여야 하는 과제가 있었음을 함께 언급하였습니다. 선원들이 거주하는 거주구가 선박의 제일 앞쪽에 배치되므로 거주구 구조물의 진동 문제가 우려가 되었으나 구조물의 선체 강도를 강화함으로 진동을 해결하였습니다. 구명보트와 항해 등의 새로운 배치가 개발되었으며 선수에 있는 항해사들이 선박을 운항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는 항해의 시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새로운 카메라가 개발되어 설치가 될 것임을 밝혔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신형 선박을 머스크가 혼자 개발하는 것은 어려운 것이 조선산업의 생태계 구조입니다. 대형 컨테이너선을 개발하고 건조할 수 있는 조선소는 전 세계적으로 몇 개가 되지 않습니다. 머스크 선사는 선형 개발에 대한 컨셉 디자인을 개발하고 선형을 개발할 수 있지만 구체적인 선박으로 설계하고 현실화하는 것은 실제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에서 최종 설계를 검증하고 개선하여 최종 확인하여야 선박이 건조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선박 개발에는 머스크 선사와 함께 현대중공업이 협력하여 선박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신형 모델 컨테이너 운반선은 현대중공업에서 수주한 메탄올 이중 연료 추진 16000 TEU 컨테이너선에 적용되어 건조될 예정입니다. 해당 선박의 그린 메탄올 연료 탱크의 규모는 16,000 큐빅미터이며 연료 탱크의 규모는 아시아에서 유럽을 왕복 운항이 가능한 것입니다. 선박의 엔진은 메탄올과 일반 기름 연료를 동시에 사용이 가능한 모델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선박의 엔진과 메탄올 연료 탱크의 위치는 컨테이너 스택 17과 18번 사이의 선체 구조의 아래에 배치됩니다. 신모델 컨테이너 운반선은 2024년 초반에 인도되어 운항이 될 예정이며 이들 선박들은 해운시장에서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동급의 컨테이너 운반선에서는 많은 선주들이 머스크의 선박 모델로 건조를 시도하게 될 것이며 그와 같은 수요의 과실은 현대중공업이 제일 먼저 얻게 될 것입니다. 한국조선소의 대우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은 유사한 선박을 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중국조선소의 경우도 동일 모델 선형 개발에 바로 착수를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머스크 선사는 신형 모델 컨테이너 운반선의 개발을 현대중공업과 협력을 지속하여 왔다는 것은 현대중공업의 선박기술 개발을 신뢰하며 협력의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선박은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진화함으로 시장을 리더하게 된다는 것을 이번 신형 모델 개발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와 현대중공업의 신모델 컨테이너선 운반선 개발에 응원을 보냅니다. 감사합니다.